다음은 오늘의 포토뉴스입니다. 오늘의 픽 확인해보시죠. 네, 사진을 보면 커다란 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사진만 봐도 웅장함이 느껴지는데요. 바로 장수 깃절놀이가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. 네, 깃절놀이, 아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텐데요. 이 깃절놀이는 기와 풍물이 접속, 접목된 장수군만의 전통놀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에는 장수군의 향토문화유산 제일 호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. 매년 칠월 백중 오전 열 시가 되면 각 마을에서 풍물패와 기가 장수읍의 노하리 숲으로 모였다고 하는데요. 이후 열두 시가 되면 각 마을에서 준비한 제물을 기 앞에 차린 후 사람들의 기에 절을 하면서 마을의 안녕을 기원했다고 합니다. 이후에는 영감기, 부인기, 아들기 등 깃발들이 서로 절을 올렸다고 하는데 이 전통에서 유래된 것이 장수 깃절놀이입니다. 하지만 최근에는 이 깃절놀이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요. 그래서 장수군이 전통문화 전승 보존 사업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장수군만의 고유 향토 문화를 복원하고 계승하기 위함이라는데요. 이러한 노력들로 지역 문화의 우수성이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여기까지 오늘의 픽이었고요. 다음은 포토뉴스 갤러리입니다. 삼월 이십구일까지 천마중길 광장에서 장우석 작가의 개인전이 열립니다. 효자이동 통장협의회 회원과 직원들은 십구일 상산고협 장미터널에 봄꽃 식재 행사 및 환경정비 활동을 실시했습니다. 진안군은 이십이일 진안군 마을만들기 지원센터에서 생태 텃밭정원 전문가 양성교육을 진행했습니다. 이상으로 포토뉴스 마치겠습니다.